안녕하세요. 모아가드닝입니다. 다육이를 아크릴 보관함에 모둠으로 키우고 있었는데 냉해를 입어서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. 어, 그래서 그나마 살아있는 다육이를 다른 화분으로 옮기고 여기는 수태를 깔아서 온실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작은 화분으로 옮겼고요. 여기에 수태를 깔 거예요. 플라스틱 컵에 이끼를 키우고 있었는데요. 어, 위쪽은 좀 말라요. 어, 이 아이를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. 어, 이렇게 이끼를 키우면서 어, 여기에 또 다른 잎꽂이 해서 키울 거예요. 감사합니다.